네, 슬기로운 주택생활의 권전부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강릉에 설치된 소형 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공장에서 제작되어 배송되는데요. 지금 십일 미터 주택을 싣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주택은 상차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네, 조심조심 다치지 않게 안전하게 상차를 마쳤습니다. 이제 강릉에서 주택을 안착하고 있는데요. 전기줄 너머로 안착해야 되기 때문에 백 톤 크레인으로 작업을 합니다. 집이 사뿐히 내려앉도록 천천히 천천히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일, 이 층 모두 안착이 완료됐습니다. 이제 안착 후 마무리 작업이 필요합니다. 정화조, 수도관 등등 연결을 하고 일, 이 층 사이에 허리띠도 둘러야 하고 할 일이 아주 많습니다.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거실 중간에 싱크대를 배치해서 어디에서나 주방이, 주방이 쉽게 접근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안방은 하프 루바인데요. 예, 도배와 아래 루바가 적절하게 예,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바닥은 모노륨으로 관리가 쉽고 실용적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층 올라가는 계단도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화장실 내부의 벽을 흰색 타일로 마감해서 아주 환하게 보입니다. 이 층을 보시죠. 중간에 계단이 있고 탁 트인 여섯 평입니다. 여섯 평이라 결코 작지 않습니다. 이 층으로 나가면 테라스가 이렇게 있는데요. 녹색이 주변 자연색과 아주 잘 어울립니다. 네, 이렇게 그림 같은 강릉 열일곱 평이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 홈페이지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